이곳은 어딜까? 띠띠빵빵! 앰뷸런스도 있어, 버스도 있고. 아, 조심, 조심, 조심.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신호등, 신호등. 여기서 잠깐 정지. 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길을 다니면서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다닐 수 있을지 이것을 한번 제대로 짚어보고 가는 그런 체험입니다. 여러 가지 퀴즈를 통해서 우리가 길에서의 안전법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오늘 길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도우미 선생님을 부르겠습니다. 소방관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디 계세요? 아, 와. 와. 네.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박수. 저도 잘 모르는 문제를 내주셨는데 이건 같이 한번 고민해 가면서 풀어봐야겠습니다. 이 문제는 어디서 풀면 좋을까요?
어, 저 옆편에 자동차 사고 현장이 재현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 역시 이거 체험장은 없는 게 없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자, 이동해서 문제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교통사고 현장을 재현해 놓은 곳인데요.
우와,
이런 사고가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오, 여기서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사십 킬로미터로 달리던 자동차가 갑자기 튀어나온 물체를 보고 급브레이크를 밟아서 정확히 멈춰섭니다. 이 제동거리 과연 몇 미터일까요? 자, 좀 고민을 해보세요. 사십 킬로미터니까 시속 사십 킬로미터.
키로수가 높진 않죠?
그러니까 사십 킬로미터면 그렇게 막 빠른 속도는 아니니까 사십 킬로미터 천천히 서행하다가 꽉 쓰면, 저도 사실 운전을 하는데요.
네, 빠른 속도는 아닙니다.
사십 킬로미터 뭐 마을 안길 아니면 뭐 어린이 보호구역도 한 삼십 킬로미터인데 그냥 한 번에 쓸 수 있는 속도 아닐까요? 이 초, 일 초, 정지! 자, 그만 상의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각자 생각하는 시속 사십 킬로미터 자동차의 제동 거리는 과연 어느 정도나 될지 일단 제가 먼저 발표하겠습니다. 제가 슈퍼컴퓨터를 이용해서 계산기를 팍팍 두드려서 정확히 해봤습니다. 스탑! 정답은 사 미터? 땡! 아, 아니, 사 미터면 여기서 한 저기까지잖아요. 딱 나타나, 딱 브레이크 빡! 딱! 사 미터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땡입니다. <laughs> 전 땡이고요. 남학생팀 십 미터!
십 미터요.
확실합니까?
네.
정답입니까?
네.
십 미터. 자, 여학생팀 이십 미터.
이십 미터.
오, 차이가 큽니다. 이십 미터는 좀 아닌 것 같다. 사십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이십 미터나 걸린다고? 글쎄요. 자, 소방관님, 정답은요?
어, 가까운 숫자로 말씀을 드리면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약 이십이 미터입니다.
오, 이십이 미터?
진짜 많이 간다. 가능해? 대박.
아니, 운전하다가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많이 걸립니까? 제동거리가?
네, 갑자기 밟았을 때에는 이십이 미터까지도 밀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야, 그러면 차가 설 줄 알고 차 앞으로 지나가는 행동은 절대 하면 안 되겠네요.
그래서 차 주변에서는 어떤 장난도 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그래도 참 똑똑합니다. 어떻게 맞췄을까요? 자, 그리고 소방관님, 우리가 꼭 알아두어야 할 표지판들이 저기 있네요.
네, 교통표지판이 저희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씩 퀴즈를 드릴 텐데요. 하나의 퀴즈를 드릴 때마다 빨리 손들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자, 이 표시는 무슨 뜻일까요?
안전.
안전!
어, 학교 앞 같은 데에서 같이 건너라?
엄마랑 같이 건너라.
조심히 건너라?
조심히 건너라. 땡!
어, 저거 학교 같은 공공시설 같은 데 어린이 뭐 표시판이 있으면 자동차가 천천히 가야 된다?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정답이세요. 자, 요거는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는 이렇게 어린이 보호 표지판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우리 친구가 말한 것처럼 이런 어린이 보호 표지판이 있으면 운전자들이 보고 삼십 킬로미터 이하의 속력으로 주행을 하면서 주변을 어린이가 있을 수 있으니 주변을 살피면서 운전하라는 뜻입니다. 잘 맞췄습니다. 정답이세요. 자, 그러면 또 쉬운 거 한번 해볼게요.
쉬운 거, 쉬운 거. 이번에 쉬운 거.
자, 두 번째 문제. 자, 공원에 가면 자전거 전용 도로 표지판이 보입니다. 이 표지판은 왜 설치가 되어 있을까요?
일일구.
일일구.
어, 공원 같은 데에서 사람이랑 같이 자전거랑 같이 다니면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고 여기 사람들 다니는 도로.
아, 맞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야, 너 왜 그래?
정답이세요.
야! 아니, 공부했구나.
역시 남학생들이라 그런지 교통에 강하네요. 어, 일일구 구급대가 공원에 굉장히 출동을 많이 해요. 자전거 사고 때문에. 이 자전거들이 이십 킬로미터 속도로 달리고 있는데 보행자들이 이걸 살피지 않고 그냥 지나가다가 어, 부딪히는 사고가 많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 표지판이 있을 때에는 좀 더 주의를 살피면서 건너가셔야 됩니다. 세 번째 퀴즈입니다. 자, 이 표시는 무슨 표시일까요?
안전.
안전!
어, 동물 배설물 같은 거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이거, 어, 동물원 가면 한 번씩 보셨나요?
아, 코끼리 똥이네. 코끼리 똥.
아, 자, 우리는 지금 <laughs> 도로 표지판을 보고 있는데 코끼리 똥이 왜 나오죠?
아,
<laughs> 이상한데요?
저 뭐 인도나 아프리카에 있는 거 아니야 혹시?
저희 나, 저희 나라에 자주 볼 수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없는 거죠? 아, 아 예.
일일구.
낙석주의 표지판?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이렇게 연속으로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체험을 통해서 길에서의 안전 잘 지킬 수 있겠죠? 대한민국이 모두 안전해지는 그날까지 안전! 어린이!